오늘의 매일 큐티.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핵심 구절은 십삼 절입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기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예전에 제가 필리핀으로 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의 어느 재래시장에 방문하게 되었죠. 그런데 그 재래시장에는 온갖 짝퉁 상품들이 가득히 판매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눈으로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진짜와 비슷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심심삼아 가짜 시계를 하나 구입하게 되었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 시계가 구입한 지 몇 시간 만에 고장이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필리핀 지역이 굉장히 습하고 더운 지역이다 보니까 시계에 습기가 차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시계가 물방울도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자 이 시계가 멈추어 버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때 한 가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가짜가 진짜를 따라한다고 진짜가 되는 것이 아니구나. 가짜는 허술하구나. 이것을 제가 깨닫게 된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러한 가짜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막 진짜처럼 흉내를 내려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구냐면 스게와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스게와라는 사람은요, 사도 바울을 따라하는 가짜 주술사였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 스게와가 사도 바울을 따라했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당시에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이 사도 바울의 손수건과 또 사도 바울의 앞치마를 가지고 얹어도 병이 날 정도로 놀라운 일들이 사도 바울을 통해 나타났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놀라운 일들이 사도 바울을 통해 나타나자 이 스게와와 그의 아들들이 너무나 놀라 큰 충격을 받게 되고 이 사도 바울을 따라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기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여러분, 지금 이들이 어떠한 일을 행합니까? 그들이 어떤 귀신 들린 사람에게 가서 바울을 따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귀신이 쫓아지지 않고 오히려 귀신이 그들을 공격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놀라 도망을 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들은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오히려 왜 공격을 받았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들은 가짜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놀라운 기적과 능력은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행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능력은 바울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게 핵심이죠. 하나님께서 이 귀신을 쫓아 주셔야만, 또 하나님이 병든 자를 고쳐 주셔야만 가능한 일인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스게와와 그 아들들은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들은 그저 사도 바울이 행한 그 능력, 그 기적들, 그러니까 외적으로 드러난 사건에만 집중했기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저 외적인 부분만 따라하려는 가짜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가짜에게 놀라운 능력이 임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이렇듯 가짜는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 신앙인에게 있어서 진짜 신앙의 모습은 믿음인 거예요. 아무리 외적인 모습이 중요해도 믿음이 없다면 그건 가짜 신앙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진짜 신앙인인지 가짜 신앙인인지 묵상해 보길 원해요. 여러분, 외적으로 교회만 다닌다고, 또 외적으로 내가 교회 안에서 찬양팀을 하거나 봉사를 한다고 여러분 전부 다 진짜 신앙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죠. 그래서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믿음 없이 나아가는 신앙은요, 오늘 이 스게와와 같은 가짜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내 찬양, 내 예배가 무의미한 시간이 되는 거죠. 진짜 신앙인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저 외적으로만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 시간 진정으로 믿음을 겸비한 신앙으로 나아가길 소원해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믿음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런 이 시간 믿음으로 진정한 신앙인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신앙 되길 원합니다. 그냥 외적인 모습으로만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믿음의 신앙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